네. 그다음 우리 김성현 자매님 나오셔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 성현 자매가 이번에 미국에 있는 피바디라는 유명한 음대 대학원에 이번에 가게 되는데 정말 축하하고요. 피바디 음대 제가 너무나 잘 아는 학교인데 세계적인 학교로 이렇게 쓰임받는 학교입니다. 이번에 정말 피바디 축하드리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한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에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그 자리에서 끝까지 놓지 않고 붙드시는데 부족한 내 영혼은 아직도 갈 길을 모릅니다. 내게 믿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언제나 사랑의 주님은 그 자리에서 끝까지 놓지 않고 붙드시는데 부족한 내 마음은 아직 돌아올 줄 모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은 것 같은 순간에도 모든 아픔이 다 내 것인 것 같다 해도 항상 지키시는 나의 주, 세상을 살아갈 힘 되시는 내게 믿음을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 백성 지키시는 나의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형제도 앞으로 잠깐만 나오시겠어요? 형제 앞으로 잠깐만 나오고, 우리 남자친구 우리 재훈 형제 잠깐 나올래요? 목사님 기도 한번 할게요. 우리 재훈 형제 지금 하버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힘든 공부지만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우리 재훈 형제, 정말 열방제자교회 큰 일꾼 되어서 전 세계에 쓰임받기를 소망하고, 또 이번에 피바디 이제 대학원에 들어가는 성현자매 힘든 공부지만 주님이 함께 하셔서 거뜬히 해낼 줄로 믿습니다. 짧게 한번 제가 손 올리시고 여러분 모두 다 앞으로 뻗어주시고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현자매 아버지께서 지금까지도 믿음으로 은혜로 여기까지 왔사오니 앞으로도 은혜로 그 모든 과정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재훈 형제도 정말 주님 이 아들, 오직 주님만 사랑하는 아들이 오니 대한민국을 위해 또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크게 쓰임받도록 우리 재문 형제에게 주께서 다윗의 그 권세 능력들을 부어주시옵소서. 두 사람 주님만 쫓아가고 주님만 자랑하는 믿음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또 한국에 미국에 오가는 길 함께 하시고 또 여기 있는 동생들 잘 성장하고 또 뒤에서 기도하는 앞으로 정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뜨거운 하나님 영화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우리 잠깐 짧게 한번 인사 한번 하세요. 여기 있어요. 재원 형제, 앞으로 커서 뭐가 되겠다고 짧게 인사하세요. 커서 성장했어요.
아, 안녕하세요. 되게 갑작스러운데 커서 성장해서 정말 주님을 위해 그 연구를 하고 의료 쪽에서 연구를 하면서 정말 많은 발전을 이루고 네, 그렇게 성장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다음 우리 자매님도 기도 많이 해주세요. 얼른 마치고 올게요. 기도 부탁하시고 커서 자기 비전 짧게 말씀하세요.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로 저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그리고 그 찬양을 드렸을 때 그 굳어진 마음이 풀려지고 주님의 그 역사함을, 일하심을 느끼는 그런 찬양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멘.